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정춘숙 의원입니다. 의회주의를 짓밟고 정치적 테러 행위를 사주하고 동조한 자유한국당은 엄중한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. 어제 극우 세력과 결탁한 자유한국당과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공수처 선거법 제, 공수처 선거법 저지 규탄대회를 빌미로 국회를 봉쇄하고 아수라장으로 만들다 못해 고성, 욕설, 폭력을 행사하였습니다. 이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를 위반한 위법 행위임이 분명합니다. 그러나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당원들의 범죄 행위를 말리기는커녕 국회의장의 탓이라며 불법 시위 선동에 앞장서기까지 했습니다. 이십 대 국회 내내 자유한국당의 반복된 합의 번복, 잦은 보이콧과 장애투쟁으로 본연의 업무인 입법 활동을 외면했던 사실을 국민들께서는 잘 알고 계십니다. 이제는 당원들을 동원하여 아스팔트 극우 세력과 함께 국회를 무법천지로 만들었습니다. 이는 의회 민주주의를 짓밟고 정치적 테러 행위를 한 것과 다름없습니다. 당원들을 선동해 국회에서 폭력으로 민주주의 파괴 행위를 야기한 제일 야당의 수준이 한심하고 부끄러울 따름입니다. 더 이상의 반민주주의 폭력 행위를 용납할 수 없음을 강력히 경고합니다. 애국 시민의 승리라며 환호한 황교안 대표는 폭력행위 교사로 수사를 받아야 하며 폭력 가담자들도 엄중한 수사와 응분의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. 의회주의를 파괴하고 폭력 사태를 자행하는 자유한국당은 더 이상 국회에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. 자유한국당은 국민 앞에 사죄하고 국회 폭력 사태에 책임지고 스스로 해산하기 바랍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공공의 질서와 안전을 위협받는 상황에 대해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 엄중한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수사기관의 단호한 법 집행을 요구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